자, 오늘은 티니핑 얘기 좀 드릴 거고요. 티니핑 얘기인데 티니핑 테마룸이 있다고 합니다. 어디에 있을까요? 이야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화 호텔 앤 리조트가요, 티니핑 테마 객실을 좀 오픈을 했다, 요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. 저 한번 얘기 보시면요. 자, 요런 느낌이죠. 근데 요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. 굉장히 다양한 3종의 이 객실이 열렸는데 지금 보시면 상당히 좀 디테일이 좋죠. 그쵸? 의자라던가 아니면 이 벽 디자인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좀 소품이라던가 상당히 좀 다양하게 티니핑 좋아하는 친구들의 이 마음을 자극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잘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princess room, 연구소 룸, shooting star room 뭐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어요. 그리고 투숙객에게 굿즈를 좀 선물한다, 요런 얘기도 있습니다. 자, 근데 한화 호텔 앤 리조트가 이것만 하고 있느냐? 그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좀 보니까요, 캐릭터 룸, 그러니까 즉 이 티니핑 말고도 다른 캐릭터 룸이 많은데 투숙객들의 재방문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거의 90%가 좀 넘었다고 해요. 그러니까 만족도가 좀 많이 높았다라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뭐 뮤직 룸 요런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트렌드와 취향을 반영한 이런 테마 공간이 확대를 좀 하는 부분이 좀 있고요. 그냥 단순하게 우리는 호텔 앤 리조트니까 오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흐름을 좀 반영을 해서 사람들이 조금 더 관심을 보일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을 좀 더 많이 만들고 있다. 자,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취향 소비죠. 뭐 이렇게 티니핑 룸이 생기는 거 한화 호텔 앤 리조트에 뭐 취향 소비에 해당한다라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 취향은 아무래도 어른들의 취향보다는 아이들의 취향이 조금 더 반영이 된 것 같기는 하네요. 그렇죠? 자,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부분을 숏폼으로 접하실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린다면 다른 캐릭터 룸도 있고요. 뮤직 룸 같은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테마 객실이 좀 늘어난다는 건 취향 소비와 해당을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취향의 시대가 열렸습니다. 이 취향이라는 건 각자의 이야기거든요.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누군가가 저거 하고 있으니까 나도 해야지 라는 마음보다는 나는 이걸 좋아하니까 이걸 해야지 라는 마음이 작용하는 분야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취향 소비라는 거는 상당히 개인적인 거고요. 그리고 또 개인적이면 뭐 우리 개인이라는 단어하고 연관되어 있는 트렌드들 많잖아요. 뭐 나를 보는 1인칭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제가 2019년에 책 낼 때 설명드린 부분이고요. 자, 그리고 그런 것뿐만 아니라 또 뭐 개인화 이런 쪽도 연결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취향에 대한 부분들이 또 개인적인 이런 코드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MZ세대 분들 각자 개인한테 관심 많죠. 근데 요즘 MZ세대 분들만 관심이 많나요? 아니요. 기성세대 분들도 스스로한테 관심 많아요. 예. 각자 자기가 원하고 있는 거 그런 거 하고 싶어 하거든요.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알파 세대 분들이야 뭐 어렸을 때부터 자기 취향 완전히 다 반영시키면서 자라나는 세대인데 이게 익숙하게 다가오죠. 반대로 만약에 내 취향이 반영이 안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그건 싫어할 거예요. 선택 안 하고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취향 소비라는 건 상당히 좀 중요한 이슈고 앞으로도 상당히 중요한 가치를 내뿜을 것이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이런 티니핑 룸 한화 호텔앤리조트의 digging이죠, 뭐. 네. digging한다는 건 내 관심사를 찾아서 몰입한다는 얘기인데요. 티니핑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인기 있는 제품이고 또 캐릭터고 콘텐츠이기 때문에 뭐 digging에 해당을 하겠죠. 그렇죠? 이 digging이라는 거는 굉장히 다양합니다. 뭐 특정 뭐 주제에 digging을 할 수도 있고요. 예를 들면 나 야구 좋아한다. 뭐 야구에 digging하는 거고요. 아니면 컨텐츠에 digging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티니핑 같은 경우. 근데 티니핑은 또 한편으로 보면 또 캐릭터죠. 예, 캐릭터에 digging하는 경우도 네, 역시나 똑같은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근데 물론 캐릭터는 또 컨텐츠에 해당하기 때문에 두 가지 같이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자, 중요한 건 이런 digging형 소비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내가 좋아하는 거에는 계속 뭔가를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나오면 또 사고 싶고, 나오면 또 보고 싶고, 나오면 또 가고 싶고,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이런 digging형 소비가 사실 SNS로 퍼져나가기가 좋아요. 왜냐하면 내가 좋아하는 게 뭔가 있으면 내가 뭔가 소비하면 네, 너무 얘기하고 싶잖아요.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? 그렇죠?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SNS viral도 잘 돼요. 2차적인 바이럴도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조금 필요한 거니까 꼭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한화 호텔앤리조트의 티니핑 룸 얘기로 두 가지 간단하게 정리를 드렸는데요. 재밌는 사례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렇게 좀 취향이나 아니면 각자의 생각을 반영할 수 있는 소비 선택지가 많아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생각하시면서 우리는 호텔 안 하니까 이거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차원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은 조금 더 고민해 보시면 아주 좋겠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